그래서 녀석이 지나가고 나면 항상 급류가 발생하니까 조심하라고. 신기하구만. 해류를 만들어낼 만큼 커다란 바다 생물이라. 아무래도 그 녀석이 내가 찾던 녀석인 것 같군. 지금 걱정해주는 거냐, 건볼 다이버맛 쿠키? <laughs> 귀엽구만. 이 깊고 검은 바다에서 동료를 기다리는 네가 할 말이냐? 뭐, 나라고 아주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다만. 아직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. 여기서 도망칠 거면 시작도 안 했다.
여기서 멈출 거면 시작도 안 했지. 괜찮을 거야. 우리를 믿어.
난 이제 슬슬 가보마. 연이 닿는다면 또 볼 수 있겠지. 녀석이 간 방향이 저쪽이라고 했지. 여러모로 도와줘서 고맙다. 에? 뭐냐? 잠깐 기다리라고? 설마 너도 데려가 달라는 거냐? 분명 위험할 거라는 건 너도 알지? 한 번 결정하면 되돌릴 수 없다. 그래도 간다는 거냐? 그냥 한번 해본 말은 아닌 것 같군. 좋다. 이제부터 우린 한 팀이다. 이 바다를 떠나기 전까지 서로의 방파제가 되어주는 거다.